아,
아! 오! 오!
오.
아! 오!
오.
아!
아.
<laughs> 뭐야, 오아 뭔데, 오아.
어! 아!
무슨 리액션이야?
아!
<laughs>
잠깐만.
마지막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뭐가 뜨든 갑시다.
<laughs>
오케이.
네, 저 보스 늦어지면은 다른 분들 스케줄도 있을 테니 이제 진짜 마지막.
오!
오!
오.
10만 불이나 해봐야지. 오, 좋다.
이거 끝까지.
오!
오! 이거 끝까지 가야 돼.
이거 끝까지.
오, 왔다리.
오!
나이스.
헐, 이거 구다 이거.
오!
어?
아, 레전드.
야.
좋다, 좋다. 947 좋아. 저장, 저장, 저장.
너도 구렙 가야겠지?
오케이. 오늘 stack up 갑니다.
호호호호.
와.
네코 에반데 뭔데? 아, 뭐야, 부캐야?
이제
아, let's get it! 나? 어? 아, 예?
오!
오.
됐다.
8렙이다 이거.
음.
와, 아니, 612에서 767로 끝났네. 역시 이게 확률이다.
가볼까요? <clears throat> 슛.
이름 초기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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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망했어요. 버려, 버려. 도자기 폐기해.
잠깐만, 이거.
깨트려, 깨트려.
깨트려, 깨트려.
아!
아, 그거 더 썼네. 아, 돈 버렸네 그냥. 너 돈 많아?
아, 나 거진데 이거 큰일 났네?
깨트려, 깨트려, 깨트려.
어.
김가나,
어.
못 사러 갈까 이제?
그러자. 아.
못 사러 가자.
못 사러 가자.
아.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놀래.
나이스. 아자.
오, 뭐야, 뭐야. 오늘 근데 이 정도면 빨리 끝났다.
알겠어. 알겠어. 고생하셨어요.
아, 힘들다.
<laughs>
아, 수고했고 다음 주에 봅시다.
밥 뭐 먹게?
다음 주에 보자.
수고.
네, 수고.
수고해. 가보자. 나 지금 이거, 진짜 이거 신중하게 좀 눌러보자. 아까 그 말려가지고 딸깍딸깍 하다가 내 페이스를 찾지 못하고, 응? 얼타게 됐는데 한 번에 복구 한번 해보자잉. 근데 나는 어떻게 구렙이 한 번도 안 뜰까, 여러분들. 가보자.
Close your eyes.
왔어, 지금 한 번. 하. 그렇지! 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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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 흐차, 흐야! 하! 하. 어! 야! 이거 초기화할게요. 왔다! 왔다! 롤링 썬더 시작!
아니, 개망했으면 초기화 좀 하게 해줘라. 이거 뭐 10레벨까지 어거지로 눌러야 되냐. 이거 내 손으로 죽이는 거랑 똑같아. 지금 할복해라 이거잖아 지금. 어? 아니 그냥 <laughs> 죽는 것도 멋대로 못 죽어. 야, 너 그냥 편하게 못 죽어. 그냥 더 처맞고 죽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 이거. 나 진짜 이거 헥사스탯 너 얼마나 썼는데 이게 9레벨 하나를 못 띄우냐. 형.
중대나 왜? 헥사 250억 빨렸다고? 아, 내가 눌러달라고? 아, 진짜로? 중대야, 형이 좀 해줘?
아! 형, 나 해줘. 나 못하겠어 이제.
오케이, 형이 도와줄게.
네, 부탁할게.
나는 딱 말할게. 한 헥사 스탯당 초기화를 한 4번 이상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나 8단계긴 해.
8렙도 괜찮아 형.
조각 700개? 700개는 뭐 충분하지. 끝났어. 700개면은.
벌써 끝났어?
끝났어. 바로 갈게.
오케이.
바로 그냥, 바로.
형님!
나이다! 다시 한번 가볼까?
나 가보자, 가보자. 다시 가보자.
바로!
나이다, 나이다.
나이스 1레벨 좋고요.
나이다.
2레벨 좋고요.
오!
오호!
형아!
4레벨 좋고요.
어!
오! 5레벨 좋고요.
어, 형아!
6레벨 좋고요. 7레벨 바로 24% 슛!
어, 형아!
7레벨 좋고요.
형아, 한 걸음만 더!
8레벨 좋아요.
형아!
아니, 두 번 누를 수 있다. 두 번 누를 수 있다. 18%야. 무려 18%야.
어! 어!
바로 떨이 또 월. 슛!
어! 아!
8레벨 슛! 어깨 재물 바쳤습니다. 초기 할까?
싸게 초기화 잘하네. 청묘 지린다.
진짜 이번엔 다르다.
가보자고!
7레벨!
아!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아, 진짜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이씨. 진짜. 나 그만할까? 야, 그러면, 중대나.
어.
그러면 형이 들어와서 조각 1000개 줄 테니까 조각 1000개만 내 돈으로 하자.
어? 아, 형.
아니, 형이 또 한 개 있는데 이 정도는 내가 믿고 해줘야지.
아니야, 아니. 아니야, 형. 아니, 그러지 마, 형. 왜 그래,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 1000개 내 거니까 이제 건들지 마. 이걸로 끝낸다. 이거 1000개 딱 하고 안 되면 바로 나갈게요. 딱! 딱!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딱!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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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딱! 딱! 잠깐만.
왔다!
어!
나이스!
어! 형!
중단아!
어!
여기서 네가 해.
어?
10번만 누르면 된다. 형이 다 만들어놨다.
아, 형님!
오케이, 나 갈게. 방송 볼게.
오케이, 형님!
수고.
알겠어요. 아니, 잠깐만. 가보겠습니다. 아, 제발. 나 진짜 너무 떨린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냐. 미치겠네. 청묘형 보여주자. 가자! 청묘형, 제발! 10번으로! 진짜 이번만, 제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너무 망할 것 같아. 이거 어떡해. 잠깐만. 아, 모르겠다. 그냥 안 볼란다. 그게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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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이거거든?
이거거든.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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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93. 아이고, 고맙습니다. 다행이다. 이게 어디냐, 지금. 아, 다행이다. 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 정말, 청묘형 고마워, 진짜. 형밥 맛있게 먹어. 진짜 너무 고마워요.
중대나.
형님.
오, hi.
아, 반갑습니다, 형님.
중대나, 너 구렙이 어려워?
메이플 접을까? <laughs>
<laughs> 아니, 너 지금까지 몇 개 질렀어?
오늘만 일단 한 400억 썼고.
어? 5, 1, 2,
오?
3,
오.
5, 4? 왔다. 자, 집중하고. 자, 여기서 5 가야 됩니다. 5! 왔다. 바로 왔다.
어?
바로 왔다. 오케이.
아니.
간다. 간다. 6.
와! 와!
오케이.
와!
왔다, 왔다. 자, 8에 6이야. 가자. 9 가자.
<laughs>
7.
어! 형, 나 8렙만 돼도 멈출게. 멈출게.
8. 8.
아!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정신 붙들어매. 이제 첫 틀 뿐이야, 이제. 2, 4, 1, 3, 4, 5.
오. 와!
오케이.
와, 진짜 고수다, 이 사람. 와!
7.
와!
이러면은 8은 갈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8. 오케이.
나이스!
8은 왔고.
나이스!
일단 8은 왔고. 자, 9 가자, 9. 제발.
와, 진짜?
중대리 9 가자. 느낌 있다. 3, 2, 1.
형님! 괜찮아요! 형님!
아깝다.
형님 좋아요! 진짜 너무 고마워!
와, 아깝다.
아, 아니야, 형님 너무 고마워.
와, 아, 구할 수 있었는데. 야, 그래 두 번 만에 갔다.
아니야, 형님 고마워.
두 번 만에 갔어. 다행이다. 두 번 만에 갔다 이거.
아, 고마워, 진짜. 아니야, 내가 했으면 이거 진짜 망했어, 형, 진짜.
오케이, 고생했다.
아, 형 너무 고마워.
오케이, good. 다 먹자.
다 먹을게.
오케이, 고생했.
그래도 888 됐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가성비 진짜 안 좋은 spec up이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거 진짜 막 기를 쓰고 하지 마세요. 진짜 이거 무조건 헥사스탯은 떡작이 무조건 최고야. 아니, 가성비가 정말 너무 안 좋은 spec up이라서 요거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 하지 마세요. 진짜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절대 하지 마시고 건실하게 템 사 드시고 spec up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진캐형, 청묘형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진짜 사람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그냥 하니까 8렙 됐다고요?